충청북도 음성의 대표 축제 제삼십오 회 설성문화제와 제이십일 회 음성청결고추축제. 음성 고추 인삼과 함께하는 풍요로운 가을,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매콤 쌉싸름한 추억을 드립니다. 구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충청북도 음성군 설성공원 일원에서 펼쳐지는 건강하고 신나는 축제, 제삼십오 회 설성문화제, 제이십일 회 음성청결고추축제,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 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회 반기문컵 국제오픈태권도대회가 팔월 칠일부터 팔일까지 음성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음성군과 음성군체육회에서 주최하고 반기문컵 국제오픈태권도조직위원회에서 주관한 이번 대회는 자유와 평화 수호를 위한 국제교류 확대와 평화를 기원하기 위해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고향인 음성에서 개최됐습니다. 이십육 개국이 참가한 이번 대회는 해외 이백사 명, 국내 천이백구십육 명 등 천오백 명이 참가했으며 공인 품새, 겨루기, 그리고 스피드 격파, 높이 뛰어차기 등 경연이 펼쳐졌고 체험 행사로 스피드 발차기와 다양한 시범 공연도 펼쳐졌습니다. 제이십일 회 음성 청결고추축제가 설성문화제와 같은 기간과 장소에서 음성 청결고추축제 추진위원회 주관으로 열립니다. 이번에 열리는 음성 청결고추축제는 기존 음성종합운동장에서 음성읍 설성공원으로 장소를 변경해 개최되며 음성 청결고추 직거래 장터도 농산물 판매 부스를 보다 확대해 도시 소비자들에게 다양하고 품질 좋은 고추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또한 제이십일 회 음성 청결고추축제 기념식을 비롯해 불꽃놀이, 고추 아줌마 및 미스터 고추 선발대회, 소비자와 생산자 어울마당 등의 다양한 행사와 볼거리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음성군 내 올해 첫 벼베기가 팔월 십팔일 감곡면 단평리 김선재 농가에서 실시됐습니다. 이번에 첫 수확한 벼는 지난 사월 십팔일 첫 모내기를 실시한 곳으로 일 헥타르의 논에 조생종인 월광미를 이양한 뒤 백이십여일 만에 수확한 것입니다. 이번에 수확한 쌀은 건조와 도정 과정을 거쳐 농협을 통해 추석 전 햅쌀을 찾는 소비자에게 선보이게 됩니다.
음성화훼유통센터가 금년 일월 사일 본격 경매를 시작한 지 칠 개월여 만에 백억 원의 매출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음성화훼유통센터가 금년에 목표로 한 매출액 백오십억 원의 약 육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실적으로 경매 추이를 감안할 때 금년 매출 목표액 백오십억 원을 초과 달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음성화훼유통센터는 지난 일월 본격 경매를 시작했으며 특히 전국 최초로 관엽류와 난류 통합 경매를 실시해 현재 중도매인 아흔세 명이 경매에 참가하는 명실공히 국내 최고의 화훼 공판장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열린 제십칠 회 음성품바축제 행사장에 삼십구만 명의 관광객이 다녀갔으며 직접적인 경제 효과는 백육십삼억 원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품바축제 기획실무위원, 축제추진위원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십칠 회 음성품바축제 평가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평가 용역을 맡은 서정대학교 이윤섭 교수는 보고서를 통해 플래시몹 거리 공연, 육공칠공 추억의 거리 체험, 길놀이 퍼레이드와 이판 사판 난장판 등 축제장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킨 프로그램이 만족도가 높게 나왔고 축제 관련 살거리와 먹거리, 주차장 이용 등은 만족도가 매우 낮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버스킹 공연, 음성꽃 큰잔치 행사, 한방 건강체험관 운영은 다양한 참여 기회를 제공해 매우 긍정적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음성읍 소재 봉학골 산림욕장을 찾는 관광객에게 문화예술 체험과 신명나는 음악을 선사한 이천십육 년 봉학골 예술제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음성지회 주관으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식전 행사로 오카리나, 하모니카, 색소폰 동호회 회원들이 나와 그동안 갈고 닦은 연주 실력을 선보였고 봉학골 가요제는 읍면별 신청자와 관광객들의 즉석 참가로 진행됐습니다. 또한 문인협회 시화전과 미술협회 그림전시, 사진협회 사진작품도 전시돼 지역의 수준 높은 문화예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음성군과 자매결연을 맺고 있는 서울 강동구 초등학생 사십 명이 생극면 동현 도예공방을 방문해 농촌 체험활동을 가졌습니다. 서울 강동구청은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음성군과 자매결연 체결 후 도농간 어린이 문화체험 교류 행사를 매년 진행하고 있으며 이날 강동구 초등학생들은 동현 도예공방에서 도자기 만들기, 양갱 만들기, 전통 죽방울놀이 등 평소 도시에서는 경험하기 힘든 농촌 체험을 가졌습니다.
한편 감곡면 오갑초등학교 학생 서른일곱 명도 교류 행사를 통해 칠월 이십팔일 서울 암사동 선사 주거지를 방문하고 신석기 문화에 대한 교육과 선사시대 사냥도구를 직접 만들어보는 체험활동을 펼친 바 있습니다. 금왕읍이 아름다운 금왕 가꾸기 사업 일환으로 금왕읍 유래비 주변 화단을 새롭게 조성했습니다. 금왕읍은 그동안 잡초로 무성하던 유래비 주변을 새롭게 단장해 외지에서 방문하는 방문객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에게도 깨끗하고 아름다운 금왕읍 이미지를 남기도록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금왕읍은 금왕대교, 무극교, 응천변 등 읍 시가지 구석구석에도 꽃길을 조성해 아름다운 금왕 가꾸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재단법인 음성장학회가 학생들의 진로에 대한 고민을 덜어주고자 멘토단을 구성하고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위촉된 멘토단은 음성장학회로부터 장학 지원을 받아 대학에 진학한 열두 명의 우수 장학생들로 구성됐으며 경기도 안성시 소재 캠프장에서 자신의 공부법, 학교와 전공 소개, 멘티들의 미래 진로에 대한 고민 상담 등을 진행했습니다. 아동 청소년들의 의견 제시로 행복한 친화도시를 만들기 위한 아동 청소년 참여위원회가 구성됐습니다. 음성군 아동 청소년 참여위원회 위원으로는 대원대학교 일 학년 허재경 학생을 비롯한 스물한 명이 위촉됐으며 이들은 음성군의 아동 청소년 사업에 참여해 모니터링과 의견 제시 등을 하게 됩니다. 광복 칠십일 주년을 맞아 음성군청 광장에 무궁화가 전시됐습니다. 원남면 소재 대봉수목원의 협조로 진행된 이번 전시회는 광복절을 맞아 무궁화의 의미와 역사를 알리고 생활 속에서 사랑받는 꽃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진행됐으며 지난 구일부터 사일간 국내외 각양각색의 무궁화 팔십여 점이 전시됐습니다. 금왕읍 무극시장 문화관광형시장 육성사업단과 무극시장 상인회가 무극시장 일원에서 어린이 무료 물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유난히 더운 올 여름 휴가를 가지 못한 가족 단위 고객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사하고자 진행됐으며 고객과 함께하는 무극시장으로 거듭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한편 이용은 무료로 진행됐으며 앞으로도 지역 주민과 교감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행사를 꾸준히 마련하겠다고 전통시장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음성군이 칠월 이십칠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인권침해 사례 발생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판단되는 지적, 자폐성, 정신장애인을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를 위해 전화 확인과 방문 조사를 통해 주소지 거주 및 가족 동거 여부를 확인하고 특히 인권 보호에 취약한 산간지역 농장, 축사 사업장 등을 중점 조사할 예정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쌀밭 조건분리 직불금 변경 및 추가 접수를 구월 구일까지 받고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농업경영체로 등록한 농업인으로서 쌀 직불금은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일일부터 삼 년간 논농업에 이용된 농지이며 밭농업 직불금은 이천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삼 년간 밭농업에 이용된 농지입니다. 농업인들이 농기계 임대 예약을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도 편리하게 신청할 수 있게 됐습니다. 스마트폰 앱은 플레이스토어, 티스토어, 올레마켓에서 농기계 임대사업으로 검색한 후 다운로드하시면 됩니다. 한편 프로그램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회원가입해야 하며 회원가입되지 않은 농업인은 음성군 농기계 임대사업 홈페이지나 농업기술센터 농기계팀에 방문해 문의하시면 됩니다. 음성읍 음성시장상인회가 오는 십일월까지 음성시장상가 이용하기 이벤트 행사를 추진합니다. 이번 행사는 오는 십이월 상인회 조직 강화와 시장 상권을 활성화하기 위해 조성되는 음성 전통시장 고객지원센터 준공을 기념하고 주민이 찾는 시장으로 탈바꿈하기 위함이며 경품권은 십이월 중순 음성시장 고객지원센터 준공식 행사장에서 추첨할 예정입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을 맞아 피서 인파가 집중되는 유원지 등 주요 관광지를 중심으로 물가 안정관리 및 계도 활동에 나섭니다. 이에 군은 팔월 삼십일일까지를 물가 안정관리 대책 기간으로 정하고 불공정 상행위 근절과 건전한 소비문화 확산에 앞장서기로 했습니다. 중점 지도 점검 대상은 음식점, 매점, 숙박업소 등이며 요금 과다 인상, 담합, 계량 위반 행위, 가격 표시 이행 여부 등을 점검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음성 군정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충청북도 음성의 대표 축제 제삼십오 회 설성문화제와 제이십일 회 음성 청결고추축제. 음성 고추 인삼과 함께하는 풍요로운 가을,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매콤 쌉싸름한 추억을 드립니다. 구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충청북도 음성군 설성공원 일원에서 펼쳐지는 건강하고 신나는 축제 제삼십오 회 설성문화제 제이십일 회 음성청결고추축제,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